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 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용기라는 제목으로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죄악이나 나태함에 대한 핑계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발자국을 따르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정말 용기 있는 분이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들 중 아무도 할 수 없는 고통을 받으시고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기를 잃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령한 능력을 가져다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절대로 낙담하거나 의기소침하거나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다윗처럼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결코 무서워하지 않겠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